어, 이번 시간부터는 어, 이제 어, 공식적으로 이론은 다 끝났어요. 그죠? 끝나고 이번 시간은 이론 패키지 마지막 과정 사서교사 기출문제 해설입니다. 자, 사서교사 기출문에서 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관련된 내용을 해설을 들어가는데, 자, 그러면 그 이전 건 어떻게 됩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내가 우리 다음 카페에다가 어, 해설과 함께, 그지? 예, 다 이미 파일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들어와서 그 객관식 문제라든가 그 이전에 있는 내용들, 예, 그거. 자, 이천, 그게 어떻게 돼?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가 되겠죠. 그죠? 예, 그거는 카페에서 어, 공개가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걸 왜 뺐을까? 정규 과정에서. 그렇지. 이 이천, 아, 천구백구십팔부터 이천팔 년까지의 내용들이 위에, 즉 이천십사부터 이천이십사까지가 계속 반영이 됐었어요, 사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반영될 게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빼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뭐 거의 중복되는 내용들이 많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전에, 즉 교과 과정이 어, 바뀌기 옛날 거, 그지? 어, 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구닥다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옛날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자, 단 객관식에 있는 어, 내용들은 주제 중심으로, 단원 중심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예, 예를 들어서 에프알비알이 나왔다 하면은 어, 문제가 어떤 식의 내용이 나오는지 그 객관식의 문장들이 있잖아. 그걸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순서가 어, 이천이십사 년도 최근에 쳤던 거 요걸 먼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순서대로 어, 흐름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시간이니까 어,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사 전공 A 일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어, 전공 A 끝까지입니다. 그래서 즉 A까지 한번 보겠다는 거예요. 이십오 페이지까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봅니다. 어, 독서 감상문의 평가를 위한 어, 평가위원회의 대화 내용입니다. 자, 기역의 유형과 괄호 안 니은에 들어가는 내용 순서대로 쓰라 해서 이거는 아주 단순한 기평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크게 어려운 내용은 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봅니다.
자, 중학생은 이 단계인 내용 이해 단계의 감상문을 주로 작성을 하고 있다. 그래서 내용 이해 단계에 속하는 감상문 유형은 다시 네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야기의 줄거리나 주인공의 행동에 대해 의문을 갖고 의문의 원인을 작가의 사고방식에서 찾아 나름대로 작가의 생각에 공감하거나 감동하면서 문장으로 정리해 놓은 형태의 감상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키워드는 뭘까? 뭐가 중심이 된다? 작가의 생각에 공감하거나 작가의 사고방식이 자꾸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가 문제 될 게 없다 그랬죠. 왜? 문장 자체에 벌써 답이 다 보이잖아. 그래서 이걸 풀이해서 적으면 되겠지? 작가 뭐 했다? 이해해. 그래서 작가 이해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자, 독서 감상문 평가할 때 유의해야 할 점은 독서 감상문은 학생의 뭐에 근거한다. 자, 그 뭐에 근거한다 이렇게 나오면 항상 생각나는 게 뭐예요? 그렇지, 발달 단계에 근거한다. 어, 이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책을 많이 읽다 보면은 이 감이 어, 생겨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가 어, 언제 출제가 됐느냐? 자, 이 내용 이해 단계 있잖아요. 어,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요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제가 됐었어요. 어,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제가 됐고, 그래서 지금 우리 정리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내용 이해 단계 부분이 지금 일 년 걸러서 재출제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 잘 한번 분석해 보시고, 자, 그러면 뒤에 가서